있었어요.
체크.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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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개망했다.
죄송합니다.
내려올래, 내려올래. 트래키, 트래키.
아, 저 원래 저 솔저 잘 안 하는데, 아, 이번 한 번만 하고 싶어서
트래키.
먹어.
했어요. 한 번만 하고 싶어서 했다고요.
트래키.
오케이, 오케이. 아, 난 이해했어, 이해했어. 아, 메르시 원챔이다. 큰일 났다. 어떡하냐? 한조는 뭐야? Why 한조?
제발요. 제발 메르시 좀 시켜주세요. 네.
아, 제발, 제발.
말씀하시죠.
제발 안 돼. 메르시 안 돼. 메르시 안 돼. 아, 왜 메르시 하려고 그래.
그렇게? 오케이. 갑시다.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끊긴다고요? 렉이? 아, 나 잘리면서.
안 좋아요. 돌진 메타하고 그 메르시하고 안 맞아. 그러니까 잘 될 때도 있겠지만 웬만해서는 상성이 좀 안 맞지. 시너지가 별로 없어. 그러니까 돌진 메타랑 잘 맞는 힐러는 아나하고 루시우하고 야타거든. 메르시는 안 맞아.
힐러밖에 안 돼요? 어?
종쪼종 쪼종 쪼쪼쪼종 쪼종.
오케이, go.
야, 솔겐이야?
네?
New meta 갑시다. 솔겐 go go. 오케이.
체크.
아, 뭐야, 수분님이구나.
Go go. 네.
앞에 겐지.
체크.
뭐부터 물지 말죠? 솜브라 있나요 혹시?
겐지 반피.
아, 무조건 있겠죠 웬만해.
밑에 점프 빠졌어. 물러갈래, 지금? 테러 나 긁어요.
겐지! 아, 아깝다. 튕겨내기 안 쓰면 저 대가리 다 쳐맞을 것
잠시만.
방 들어가자.
같아.
들어와봐. 겐지 봐줄게. 아니, 이거, 날 줘야 돼.
근데 윈턴이 형 기다려봐. 나 피사가 안 좋아, 둘 다.
겐지 좀.
다.
이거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그냥 크게 돌아서 heal pack방으로 강습하자 저거.
에, 돌아서 힐방 가야 돼, 이거.
거기서 견제하자.
테러 여기 뒤돈다.
돌아서 가자. 맨 뒤로 돌자.
테러 반피. 빨리 와봐요. 테러 돈다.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오른쪽으로 여러분들 오른쪽으로 돌아와요. 오른쪽으로 따라와.
우리 메르시 죽어. 일로 와봐.
안 좋아, 안 좋아, 메르시 안 좋아.
들어오세요.
빨리, 빨리 오세요.
들어와요. 겐지 지금 뺐어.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겐지 잡을게. 겐지 잡을게.
나이스. 겐지 형 케어 돼.
겐지 피해. 겐지 피해. 겐지 리얼.
큰일났다. 얘들 궁 다 들어오겠는데 이거.
뒤에, 뒤에. 빨리, 빨리 빠져야 돼, 이거.
윈스한테 뽕 드릴게.
오른쪽 견제하자면서 뒤로 빠져.
몰라, 갑자기 저쪽으로 가시길래 저쪽 다 긁가긴 했는데 우리 너무 오더
에, 필.
야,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갈린다 지금.
살릴 거니까. 지금 파괴됐으니까 들어오세요.
루시오 봐줄게. EMP 온다.
아, 이제 용검 올 거예요.
EMP 우리 원숭이한테만 들어감.
아, 내가 간다는 소리가 아니었는데. 저 일단 해킹 당했어요.
이게
루시오 봐줄게. 어쩜 하네. 루시오 반피.
하나 쏠게요.
디바 메카 컷.
루시오 반피. 불린다.
하나 뒤에.
루시오 본다.
가보세요.
송하나 컷.
파워 전투 됐으니까.
루시오 반피.
아, 송하나 한다. 그거 뭐야.
루시오 반피.
겐지 한방.
가보세요.
겐지 컷!
절 보세요.
풀컷!
원숭이 개피, 원숭이 개피.
최고다! 루시오 볼게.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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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윈스턴 피해. 윈스턴, 아니야, 윈스턴 좀, 윈스턴 좀.
오케이?
윈스턴부터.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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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컷.
나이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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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트레 개피 트레 오늘래 트레 역행 썼다.
제발 뒤질 것 같아요. 빨리 죽여주세요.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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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요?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어디 갔?
아니야, 여기 있어.
말만 하지 말고 죽여주세요. 오케이.
트래팟.
나이스.
나 나감.
할 게 없으니까 말이라도 해야죠.
아, 인지.
오케이 오케이.
입딜이야, 입딜? <laughs> 개웃기네.
오케이.
정면에 솜브라. 아, 이거 솜브라 해킹 하려 한다.
오케이, 정면에 솜브라.
솜브라 반피, 솜브라 반피.
해킹 막을 수 있나?
솜브라 피해, 솜브라 컷이야.
반피, 반피 솜브라.
나이스.
Nice go.
상대 손 해킹 못해.
잠깐만, 나 힐 받아야 돼, 근데. 나 힐 받아야 돼.
기다려. 아니, 케어 받고 가. 하기형 궁 몇 퍼?
그냥 솜브라 없어요.
과연 됐어.
80%, 80%.
썼다 한번.
오케이, 나 물러감.
80%. 나도 80%.
잠깐만. 겐지 봐줘.
상대 손보라 없어 지금.
오케이, 상대 선물 없대.
겐지 반피야. 겐지 나한테 왔어.
나이스.
겐지 반피, 겐지 반피.
반피 겐지.
겐지 피해, 겐지 피해. 왼쪽 방 안에.
우리 하나 물리는 왼쪽 방 안에.
아나도 있어. 겐지 피해, 겐지 피해라고, 리얼.
오, 지부터
그거 그냥. 한 대 때려주면 돼. 아이고.
아니 전 죽었어요.
아, 됐어. 살릴 거니까. 하.
나이스.
뭐,
아야, 윈스턴 형 그렇게 빠지면 우리가 죽지.
좋아 좋아. 저 겐지 물려요. 겐지 물려요.
할 거면 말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뭐야, 안 보여.
겐지 살렸어요.
트레도 피해.
감사합니다.
트레 역행 뺐어, 역행 뺐어, 트레. 왼쪽 방 안에 루시오.
여러분 뒤에 원숭이 이거 뒤에 원숭이 원숭이 물자.
뒤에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해피 원숭이 원숭이 컷.
아, 원숭이 하기, 원숭이 컷.
가자 가자.
나 힐 줘봐줘.
들어가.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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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디바 본다. 오케이, 루시오 하긴. 루시오 보고 있어. 나 해킹이야, 근데.
와, 나 해킹 먹었어.
루시오 본다, 계속.
오케이.
오지게 많네 오지게.
디바 봐봐, 디바 봐봐.
뒤에 트레이서, 아나야.
디바도 피해야.
이것도 너프 해보시지 할 것 같은데.
원숭이 궁 써야 돼? 아, 이거 안 돼.
나 해킹.
끝났다.
루시오 피해, 루시오 피해, 루시오 컷.
컷 컷 컷.
나이스 컷.
솜브라 봐줄게.
더 해주세요. 세 마리만 더 따주세요. 보고.
야, 빼야 돼. 때리지 마요.
빼야 돼.
겐지 컷, 겐지 컷.
나 해킹이야. 솜브라 봐줄게. 솜브라 피해.
오케이, 뒤로 백.
솜브라 컷.
트레 지었어.
잘하긴 했는데 빠지세요. 오케이. 겐지 형 뒤로 제발. 거의 디바 갔어요. 해줄게. 아니, 맞다이 까도 될 것 같은데? 디바 혼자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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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트레 올 것 같아요. 트레 올 것 같아요.
상대 어차피 EMP 또 있어요.
계속 바꿔 한 번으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루시오 넣고.
아, 메르시 타고.
아, poking하면 안 되지. 맞아. 궁 있으니까 poking하지 마.
알겠어. 지금 바로 바꿔줘? 나 궁 70%긴 한데.
아니야, 이번까지만 안 하고.
체크.
계속 없어. 물기가 힘들어요.
다 빠져봐. 잠깐.
루시오 볼 수 있어요? 루시오? 거점 안에?
해줄 수 있긴 한데 이거 하고 사오.
루시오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냐고.
아, 물 수 있냐고. 오케이.
<clears throat> 들어가면 말해.
아, 간다, 간다, 루시오.
트레 뒤에 있다.
루시오 본다, 거점 안에. 루시오 반피? 루시오 컷? 겐지 본다.
솜브라 은신 썼어요. 은신 썼어. 은신 썼어.
솜브라 엔지 썼대. 거점 들어가 봐.
솜브라 바로 앞에.
겐지 컷이야. 거점 들어와.
트레 디바 재워놨다.
우리 아나 물려.
한 칸 먹나?
좀 커버줘봐.
먹었나?
95, 95, 95. 가보세요.
먹었다! 먹었다!
디바 본다, 디바.
먹었다!
유성 개피.
나이스.
디바도 피해. 디바도 피해. 디바 펑.
형들 믿고 살린다. 앞에 앞라인.
브라카. 성 하나 잡아. 성 하나 잡아.
아나 형 앞라인 바로 케어해.
잘 주세요. 윈스턴 봐줄게.
오케이, 기다려봐. 케어해줄게. 아나 살렸어.
아, 뭐야, 이거.
해봐.
아나 살았어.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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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예,
컷!
루시오도 피해.
컷!
겐지 잡아봐.
위로 뛰어봐. 위로. 안 돼. 자, 해봐. 거점 정리. 상대 EMP 있다.
유성 개피.
EMP 안 썼어.
에서 컷.
터져서 손발 한 번씩 잘라야 돼.
겐지 봐줘.
궁 못 쓰게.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겐지 개피야
오이사 못 쓰게.
솜브라 안 피해.
개피야. 한방 한방 한방.
겐지 개피래.
오케이, 가.
컷!
해봐.
컷!
네.
나 죽겠다.
루슈 형!
더 컷, 더 컷. 제발, 더 컷.
컷!
제발 더 비벼주세요. 제발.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저거 때리지 말걸.
네.
나 힐이 안 들어와.
컷 먹었어, 두 컷 먹었어.
체크. 빡세구만. 가자. 두 칸 먹었으면 됐어.
아, 자복 있었는데 아깝네.
가보자.
나 왼쪽에서 팀. 그러면 말해.
인기.
오케이. 나 오른쪽에서 뛸게.
형이 왜 뛰어?
그럼 저희 정면에서 뛸게요.
아, 나 걸렸다.
뒤에 솜브라, 브라브라 솜브라,
아, 나 나한테
가자.
EMP 없는 솜브라.
공 쓰고 있어. 야, 가자.
잡았다.
트레
뒤에다.
막았다, 들어가자.
잘렸어.
EMP
상대 테레
가자.
없어, EMP 없어.
간다, 간다.
가.
루슈 보러 간다, 루슈.
가가. 안양도 앞으로 치고 나와.
거점에 루슈 반피. 나한테 밀렸어, 지금.
루슈 개피, 루슈 개피, 루슈 개피, 루슈 잡아야 돼.
루슈 개피. 루슈 컷. 나 케어줘야 돼.
우리 하나 물려서.
나 케어하라고, 나!
솔저 개피, 솔저 컷! 컷! 컷!
나가 누군데? 이름 말래.
겐질 가능, 겐질 가능, 겐질 가능, 겐질 가능, 겐질 가능.
가는 소면 내세요.
아니, 그냥 바로
손가락 컷, 손가락 컷.
안 붙어도 누가.
앞에 윈스턴 봐주면 됐어.
윈선 개피, 윈선 개피.
디바, 디바 힐백방.
그래서. 해봐. 펄스 빠지고.
오!
뒤에 벌레에서, 제발 벌레에서 좀 때려주세요. 화물에 벌레에서.
아니, 쳐볼 사람이 없어.
그다음에 벌레 한 마리.
확정딜이 없어요, 확정딜이.
이거 윈스턴 케어 좀 해줘요. 힐 하나도 안 들어와.
어딨어 어딨어.
당연하지. 기다려봐.
나 케어할 게 너무 많아요.
우리 하나 그리고 물렸었어, 윈스한테.
아, 근데
아, 못 쳤다.
형 힐 못 줘.
겐질 줘, 겐질 줘, 겐지 물린다. 아, 나 해킹당했어.
우리 대포출 당하고
못 쳐, 못 쳐.
일로 가는 척 하면서 손바닥 따라올 거야.
있어, 우리 하나. 윈선 P1, 1P, 윈선.
디바가 따라오네?
크리팩.
빼요, 못 들어요.
이건 몰라.
쟤네
요건
뺄 거야.
EMP 돌아, 그리고.
몰랐네. 요건 몰랐네.
와, 솔저까지 있어?
저 궁 빼고 야타를 할게요.
다, 체크. 그니까 우리 아나가 물려서 힐해줄 수 없는 상황이야. 그냥 궁 써가지고 윈선이 아나 오지게 패고 있는데 힐 달라면.
아, 그냥 그 전부터 힐이 안 들어왔어. 그래갖고 그런 거야. 정말에 솔져. 이거 뽕 달라 할 때 주세요, 그냥 돌려보게. 쟤네 EMP 있다, 근데. 주세요, 주세요. 줘봐. 솔져 본다. 솔져 피해. 솔져 컷.
EMP 발동? 안 하나?
디바 본다, 디바. 나 해킹이야. 나 죽어. 이거 힐 못 줘요, 지금도 또?
못 쳐, 못 쳐, 못 쳐.
아.
뒷라인이 물려요, 뒷라인이.
아, 해보자. 오케이. 빵!
누구한테 물리는 거예요?
방금 트레랑 윈스턴.
트윈인데 그냥 들어오면 되지 않아요?
밤하늘의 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제 쪽에 3명, 4명인데? 솔저 자르고. 저를 3명이서 보는데.
소로호 발사!
그냥 그거 밀고 나와요. 어차피 2명이잖아.
아, 트롤이라뇨, 여러분들.
윈트면.
막힐 거 알고 일부러
윈트면 님들이 4대1일 텐데 왜 못 들어와?
아니, 한번 우리 상황을 한번 보여주고 싶은데?
그런 겁니다. 일부러. 오케이? 트랙 개피, 트랙 개피.
아니, 알아요. 뭔 소린지. 방금 호빵 깔리고 뭔지 봤어. 그리고 그냥 때리면 되잖아.
봐봐. 이거는. 상대 EMP 있겠지? 비트 먼저 선비트 안 쓴다.
루슈 볼 수 있어요?
암살각, 암살각.
거점 안에 루슈 있는데.
가자. 나와. 아, 잠깐만.
아, 아깝다.
손바닥이 빠졌다. 손바닥 빠졌다. 손바닥 잡아봐. 손바닥 잡아봐.
형 앞으로 나와.
솔져 봐, 솔져 컷, 컷, 컷.
윈스턴 보자.
나이스,
루슈 본다, 루슈.
나이스.
지금이다, 지금이다. 루시 오케이.
루시 보자, 루시 보자.
루시 컷, 컷, 컷.
해봐봐.
손바닥이 뺐어?
EMP 온다, EMP 올 거야, EMP 올 거야.
디바 보자.
아니야, 손바닥 제가 보고 있어요.
디바 로 HP, 디바 로 HP, 디바 로 HP. 형.
손바닥 피해. 손바닥 피해.
손가락
아, 맞아.
손바닥 컷.
컷, 컷, 컷.
또 하나 본다.
더 컷 해줘. 더 해줘. 더 해줘. 두 마리 더 해주세요.
정말 정말 솔저고.
정면 솔져 봐주세요. 솔져.
또 하나 컷. 루슈 봐줄게, 거점 안에.
겐질 줘, 겐질 줘. 겐지 힐이 필요하다.
거점 안에 루슈. 거점 안에 루슈.
힐이 필요하다.
힐러 없어, 힐러 없어요.
필요 없어, 힐 없어.
루슈, 루슈 개피.
윈스턴 봐줄게.
아이고, 슈발까.
가보세요.
우리 이러다 지겠어.
자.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83%면 많이 먹었어. 괜찮아요. 됐어.
점수 1대 0. 공수 변경.
오케이. 가자. 현우님이구나.
갑자기 솔저가 하고 싶어지는군. 이럴 때 솔저가 재밌지 또. A만 솔저 해야지. A에서 솔저 하는 걸로 여러분들. 가끔씩 이렇게 분위기 전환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거 메르시 하면 욕 오지게 때리실 거죠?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루슈가 낫겠죠?
자, 메르시 잘하거든요, 진짜로. 오케이. 자, 수비 진짜 잘할 수 있는데.
오케이. 그럼 메르시도 상관없긴 한데 저는
오케이, 오케이. 그럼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믿어주시면 잘해볼게요.
오케이.
A 때는 잘 못 막지만 B 때 잘 막아볼게요. 계속 부활쿨 돌리면서 먼저 잘려도 탱커 비빌 때 동안 와서 살리면 되니까.
잘하는 걸로 하는 게 낫겠지.
공
잘하는 거 하는 게 낫지.
아무도 말 안 했어요.
이렇게. 자, 원래 이거 메르시 하면서부터 피해의식 생겼거든요.
<laughs>
일단 이렇게 미리 선정치 안 하고 가면 <clears throat> 제가 잘못한 거니까.
항상 한 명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이따 봐.
해봅시다. 솔저 형 그 모습 계속 보여주세요.
오케이.
자,
그냥 잘하는 거 시키는 게 낫지. 성태형 그거 뭐야, 그 최고 점수네? Top rating인데 top rating?
갑시다. 화이팅.
파이팅!
왜?
위도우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나 솔저 할 때 위도우 나오면은 개싫더라고.
파르시 떴다.
파르시?
파르시 체크.
아, 나 솔저 하기 싫은데 파르시 때.
괜찮아, 괜찮아.
아, 너 힐하지마, 힐하지마!
heal pack 계속 먹어.
아, 알겠어, 알겠어.
제가 돌봐드리죠.
나 미리 채워놓으려 그러지.
일로 뛴다, 일로 뛴다, 일로 뛴다.
체크.
네, 디바 같은 거 해킹 해볼게요.
어제 빤스런 하고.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일사 점프 없음.
솜브라 해킹, 상대 솜브라 해킹.
체크. 해보세요.
잡으면 돼요.
치유의 물결.
형 이제 모습 보여주세요. 솔저 모습 보여줄 준비. 아, 날라갈 거예요. 날라갔다 케어하고 올 거야.
한 방, 한 방. 와, 저거 한 방인데 진짜. 메르스도 가, 메르스 한 방, 메르스, 메르스 컷, 컷.
저 진짜 한 방이래. 메르스컷, 메르스컷.
짤.
오케이, 체크. 안쪽 기다려봐.
파라 컷, 컷, 컷.
나이스 컷, 나이스 컷, 나이스 컷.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마구마구 쏘세요, 그냥.
루슈 반, 루슈 반.
트래킹, 트래킹, 트래킹 해놨어.
오케이, 트래킹, 트래킹.
여러분들 솔저나 맥크리는 눈치밥입니다.
나이스 컷. 빠지고.
눈치밥. 상대 뛸 것 같다.
1피 오퍼.
그럼 존나 도망가는 거야.
87? 오케이, 그럼 나 먼저 케어할게. 좋아.
일단 도망가야 돼. 아까도 윈스턴이 뛸 것 같은 준비하니까 바로
해야 돼요.
지금 해도 될 것 같아.
도망갔잖아.
상대도 솜브라 나왔네.
저런 걸 잘 봐야 돼.
체크.
저런 거를.
맞보라.
저 애들 들어오면 쓸게요.
오케이.
공격력 증폭.
그거
거기 해킹 됐어요, 거기.
윈스턴이 shift를 뺐으니까 메르시 컷! shift 뺐고 상대 힐러가 잘린 상태이기 때문에 절대 들어올 일이 없습니다. 이럴 때는 뭐다? Free deal, free deal, free deal입니다. Free deal.
아, 디바하기 싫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해킹 다 뺏었어요.
안 나와줘.
저 EMP 거점에서 쓸 거예요.
오, 가서 맞아줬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한번 하나 개편데.
네네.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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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오케이, 윈선.
한번 깨줬어요. 한번 깨줬어. 아, 우리 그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예, 상대 메르시 공원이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트레 개피, 트레 개피. 아깝다.
최대한 케어 중, 최대한 케어 중.
와.
어, 어,
소정 모습 좀.
트레 또 이제 메르시가 잘렸기 때문에 달려올 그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오케이, 나이스 짤. 벌레에서 올라오는 것 같은데? EMP 드시고 다시.
트레 정도?
어, 위험했네.
와도 트레 정도?
해킹 당하겠다. 이거 막아주세요.
트레 뒤도는 것 같은데?
나이스.
내가 힐 키트 수시로 계속 뺏을게요.
여보세요. 저희 쪽 중앙에서 합니다, 계속.
부착 조심해야 돼. 이번에 펄스 타임인데.
한 번 더 뺏어야겠다, 여기.
이거 괜히 막 프리 딜 각이라고 기분 좋다고 하고 막 그냥 앞에서 쏘고 있다가
솜브라 들어오겠다. 체크. 해보자.
거점 한 턴 늦게
뒤에서 펄스 부착해가지고 뒤질 거.
솜브라. 우리 솜브라거나 미안해.
여기 트레 있다, 트레 있다. 펄스, 펄스, 펄스예요. 펄스.
트레 때.
100% 펄스야, 펄스. 펄스예요.
아, 아닌지 100%니까 알겠어.
100% 100% 펄스야. 아, 3000%로 펄스야.
우리 메르시 살려야 돼.
3000%.
우리 메르시 살려야 돼.
3000%로. 저거는 펄스야.
형 2층 모습 보여달라니까 솔져요.
딱 봐도. 반대로 째고 있었어요.
체크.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일어나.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개망했다.
죄송합니다.
내려올래, 내려올래. 트래키, 트래키.
아, 저 원래 저 솔저 잘 안 하는데, 아, 이번 한 번만 하고 싶어서 했어요.
가세요. Go go go.
한 번만 하고 싶어서 했다고요.
트래필. 한번 쓸게요.
오케이, 가세요.
EMP 발동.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체크.
자, 솔저는 빨라. 솔저는 빨라.
우리 없다.
충분히 갈 수 있어.
해보세요. 파라컷. 메르시 궁 썼지? 이거. 해봐.
상대 메르시 해킹.
체크. 상대 메르시 해킹.
어, 우리 해킹 당했다, 250.
오케이.
아이고, 어쩔 수 없어요.
하나는 그냥 뒤지실래요?
메르시 컷!
나이스.
영웅은 죽지.
뭐야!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상대 디바 없어요. 그냥 쓰면 돼.
오케이. 힘들어 제끼세요.
개피. 솜브라 컷! 트레 컷!
파워에도 붙였어요. 빨리 더 해주세요.
다 컷! 컷! 컷!
더 해주세요.
윈선 개피, 윈선 개피.
원숭이까지 잘라주세요.
원스 컷!
나이스 컷.
그렇지!
우리 힐 키트 다 뺐어요?
근데 우리 250 해킹 당해서
솔저는 타이밍! 솔저는 포지션!
다른 거는요?
솔저는 눈치밥! 오케이!
나 승용 빠져봐.
다른 거는요, 해킹.
다른 건 안, 괜찮아.
힐 주지 마세요.
다른 건 괜찮아.
주지 마.
왜? 나도 궁 채우고 싶단 말이야. 어?
상대 디바 없었죠 원래. 있었나?
응?
있었어, 있었어.
여기 뒤에도 75 하나 해킹해놨어요, 여기.
체크.
뛸 준비한다. 뛸 준비.
주면 안 돼, 지금도? 나 주고 싶은데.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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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뛸 준비한다.
좋아, 줘도 돼.
뛸 준비한다. 그렇지. 이런 눈치밥. 이런 눈치밥입니다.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선 개피, 윈선 개피.
체크.
적절하게 적이 들어올 타이밍에서 정확하게 뒤로
여기 트레 있다.
오케이, 뒤 트레, 우리 뒤에.
빠져준 다음에
솔저님 뒤에. 방글라데시 뮤직. 제발,
겐제키, 겐제키.
해킹 안 됐는데?
제발, 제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일단 메르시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건승하세요. 잘하는 거 하는 게 낫죠.
오케이, 수고, 수고.
바이바이.
네, 랭커 가세요, 다들.
솔저 파츠겠지 당연히. 솔저 괜찮은데?
최고의 플레이.
아.